용인 고기리맛집 청해당. 물회 먹으러 멀리 속초까지 가시나요? 이젠 가까운 용인으로 오세요. 습하고 꿉꿉한 날씨에 달아난 입맛엔 매콤새콤 시원한 물회가 딱! 청해당의 대표 메뉴 해삼 전복 모든 물회에 성게비빔밥, 섭국, 오징어 순대까지 야무지게 주문 완료. 청해당의 바다를 한가득 품은 한상 차림 완성. 물회를 맛있게 먹는 방법을 숙지하고 바로 물회로 돌격. 대야만한 크기의 그릇에 바다를 그대로 옮겨놓은 해산물 전복 모든 물회. 신선한 활전복, 해삼, 멍게, 제철 활어가 가득. 채소 커튼을 열면 살얼음 육수가 까꿍. 쓱쓱 비벼 입에 한가득 넣어주면 바다가 온통 내 입속으로. 여기에 소면을 넣어 든든하게 마무리. 보글보글 강원도 토속음식 섭국 대령이요. 살이 통통한 홍합살과 소라 부추가 가득가득. 구수하고 진한 국물도 예술. 귀하디 귀한 성게알이 가득 가득 가득. 물반 고기반 no no. 성게알 반 밥 반. 바다향이 입안 가득. 성게알 비빔밥 한 입 먹고 미역국 한 입 먹어주면 여기가 제주 바다. 오징어 순대가 왔어요. 오징어 몸통 안에 오징어 다리 잡곡 소고기 버섯을 꽉꽉. 쫄깃쫄깃 담백담백. 고기리에서 바다 맛을 제대로 느끼고 싶을 땐 청해당 추천.